2022년 11월 한국리서치 조사에서 기독교의 종교 호감도는 31.4점으로 불교나 천주교에 비해 크게 뒤떨어졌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2022년 국민일보와 코디연구소가 지엔컴 리서치에 의뢰한 조사에 따르면 한국 기독교를 신뢰하지 않는다고 답변한 각 세대별 비율은 40대에서 60대 이상이 평균 76.7%였고 20대는 77.1%였습니다. 압도적이죠? 그런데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생각할 때 떠오르는 수식어가 세속적, 이기적, 위선적, 물질적, 배타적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지 말라는 가르침만 골라서 하지 않는 이상 이런 수식어가 나오기 힘들 텐데요. 그야말로 비호감 종교가 되었습니다. 교회가 이렇게 된 데에는 성경의 가르침과 삶이 괴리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런 시대에 정말 필요한 성경 중 하나가 바로 야고보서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난 묵상을 통해 야고보서 전체 주제를 참된 믿음 또는 온전한 믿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야고보서에서 온전한 믿음을 위해 가르친 핵심은 바로 행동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야고보서의 메시지는 물질 만능의 가치관으로 기울어진 세상에서 매일 시험당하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로 믿음을 표현하는가에 대해 가르쳐왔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야고보서 마지막 두 구절이 누군가를 돌아서게 하는 말씀으로 마무리하고 있다는 점은 오늘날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야고보서 마지막 구절을 묵상하면서 야고보서 마지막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묵상 시간에 세 가지 질문에 답변하는 방식으로 말씀을 나누겠다고 했는데요. 이 시간에는 마지막 질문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진리에서 떨어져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을 돌아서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야고보서 말씀은 이 질문에 대해 두 가지로 대답했습니다. 첫 번째는 돌아선 사람이 사망에서 구원을 얻습니다. 진리를 떠난 사람을 돌아서게 하면 돌아서게 한 자와 돌아선 자가 있겠죠? 돌아선 사람, 그러니까 회복된 사람이 사망에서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종종 사망으로 가고 있는 길도 사망으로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선풍기를 틀다가 콘센트를 뽑으면 선풍기 날개가 바로 딱 정지하나요? 아닙니다. 계속 돕니다. 하나님이라는 전원에 콘센트를 뽑은 인생은 잠시 한평생을 살지만 그것이 생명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한강다리에서 신발을 벗고 모든 것을 포기한 한 사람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는 다리 아래로 떨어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아직 죽지 않았죠? 하지만 자기가 계속 인생을 살아야 할 이유를 찾지 못해 모든 걸 포기한 사람의 정서는 이미 죽은 사람이나 다름없습니다.
야고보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를 마치 한 생명이 탄생한 것처럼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진리로 우리를 낳은 것입니다. 생명이죠. 왜냐하면 사망의 길에서 돌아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진리를 떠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야고보서는 생명의 반대편으로 가는 인생을 사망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마음을 잘 헤아리지 못해 방황하거나 헤매는 사람을 돌아서게 하는 사람은 단순히 작은 도움을 준 게 아니라 한 생명을 살린 셈이 됩니다. 쉰들러 리스트의 한 장면처럼 여러분으로 인해 살아난 사람들이 여러분의 인생 울타리 안을 가득 채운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보다 감격스러운 장면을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방황하는 자를 돌아서게 할 때 첫 번째로 벌어지는 일입니다. 방황하는 자를 돌아서게 할 때 벌어지는 두 번째 일은 돌아선 사람이 저지른 허다한 죄가 덮여집니다. 죄를 덮는다는 표현은 부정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비리를 덮는다는 식의 표현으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죄가 덮인다는 말은 용서를 말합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죄를 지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후에 여러분이 그 죄를 절감하고 크게 뉘우쳤다고 해보십시오. 그래서 이후에는 그렇게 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전에 지었던 죄가 없어지나요? 이전에 했던 수많은 시행착오와 시간을 돌리고픈 흑역사가 없어지냐고요. 현재의 나는 뉘우쳤고 그 삶을 살지 않더라도 이전에 지은 죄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럼 누군가에게 지었던 죄가 사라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이 잘못해서 상처를 준 상대가 여러분을 용서해야죠. 그래야 없어지는 겁니다. 한마디로 내가 지은 죄는 내 손을 떠난 문제라는 말입니다. 내가 지은 죄를 누군가 용서하는 것이 죄를 덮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하셔야 하고 우리가 서로 관계를 맺을 때 지었던 실수와 상처를 상대가 용서해야 나의 죄가 덮여지는 것입니다. 공식처럼 듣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죄를 용서받기 위해 누군가를 돌아서게 하는 게 아닙니다. 돌아서게 하는 과정에서 그가 하나님 앞에 죄를 깨닫게 되고 방향을 돌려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그 죄가 용서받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나의 죄를 용서받는 경험, 또 내가 누군가의 죄를 용서하는 경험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받을 죄값을 대신 받는 경험의 간접 체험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방황하는 자를 돌아서게 할 때 두 번째로 벌어지는 일입니다. 마지막 묵상을 마치면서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건강한 방법 속에서 행동하는 믿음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잘 쓰지 않았던 근육을 쓰면서 누군가를 섬기는 삶에 헌신해보라고 권면합니다. 주행이 가능한 차를 오래 세워두면 곳곳에 녹이 슬게 됩니다. 우리 인생이 주님 앞에 녹슬어 없어지기보다 닳아 없어지는 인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치 있는 삶을 위해 죄에 저항하고 다른 이를 돌아서게 하는 삶에 헌신해보기를 부탁드리며 저도 그 대열에 동참하겠습니다. 이런 풍경을 통해서 다시금 세상 앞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야고보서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야고보서를 함께 묵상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